페이스북 사용자 데이터에 대해서 한번 네트워크를 그려보도록 할게요. 저는 지금 그 라이브러리가 이미 불러와진 상태라서 이 상태에서 바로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안 불러지신 분들은 불러오신 후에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선 페이스북 combined text 파일을 SN으로 불러옵니다. 그래서 맨 앞에 부분은 하고 맨 앞에 부분은 0부터 시작해서 지금 한 4031까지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4038. 그리고 그 연결 정도는 지금 88,234가 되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V1과 V2가 의미하는 바는요. V1은 사용자 번호고 이 둘째 열은 그 첫째 열에 연결된 사용자를 의미합니다. 참고로 이 데이터는 사용자 간의 연결성에 대한 그 방향성이 없는 데이터예요. 그래서 말 그대로 그냥 데이터 표현을 위해서 만든 데이터이기 때문에 중간중간에 이렇게 제가 함정을 파는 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direct 부분은 당연히 false로 고쳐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plot을 그려보도록 할게요. plot이 그리는데 시간이 꽤 오래 걸립니다. 그래서 잠깐 끊고서 보도록 할게요. 이 그래프가 지금 아무래도 4039명의 사용자를 나타내기에는 조금 역부족인 그래프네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표현되는 게 보이실 거예요. 이 사용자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저희는 1번 사용자만 뽑아서 그 1번 사용자와 연결된 사용자들의 그래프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Subset이라는 함수를 이용해서 진행을 하고요. 이 sn으로 만들어진 이 부분에서 sn의 v1에서 1만 추출하겠다. 이 부분만 추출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1만 보겠다라는 부분을 run 해주시고요. 그런 다음에 s1.df라는 벡터를 만들어서 그려보겠다라는 부분인데 여기에 당연히 방향성은 false로 두셔야 됩니다. 이 상태에서 다시 한번 run을 눌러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아까랑 달리 바로 나오시는 게 확인되실 거예요. 줌해서 보시면 1번과 연결된 사용자들의 이 관계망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번엔 페이스북 사용자 데이터 세트에 대한 사용자 구성을 보도록 할게요.
이 함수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vcount 함수라고 하고요. Df 해서 4039가 지금 연결되어 있다라는 부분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이 카운트 역시 중요합니다. H카운트라 그래서 그 약자를 썼는데요. s.df로 run 하시면 88,234개의 연결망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아까 head와 그 tail, 꼬리 부분에서 확인하신 바가 있는데요. 이 부분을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0번부터 4038까지 나와 있는데 4039가 어딘가에 숨어 있나 보네요. 그리고 tail 부분은 지금 88,234, 88,234개의 연결로 되어 있다라는 부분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노드들의 이름은 이 상태에서 run을 해주시면 다음과 같이 쭉 나오는 게 보이실 거예요. 이 연결 정도 부분부터 보도록 할게요. 이 부분부터 중요한데요. 일단 normalize를 준 상태에서 보시면 각 노드별로 지금 계산된 걸 확인하실 수가 있고, 그 다음에 tmax를 구한 다음에 다시 한번 tmax로 나눠서 보도록 할게요. 지금 1.5211662에 마이너스 08인데 이 부분을 지금 엑셀로 보시면 다음 값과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지수승으로 갔기 때문에 8개의 공을 붙여가지고 지금 뒤로 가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여덟 번째로 뒤로 갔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서 연결 정도가 최대화된 거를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107이라는 부분이 나왔는데 이 부분을 한번 degree로 확인을 해 보도록 할게요. 그다음에 vmax로 해서 넣어보시면 지금 107과 1045가 나왔죠. 이 부분은 107개의 노드는 1045개의 연결을 가지고 있다라는 부분으로 연결 정도를 계산해 줘서 나온 걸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반드시 확인을 해 주셔야 됩니다. vmax를 만들고 그 다음에 degree 부분으로 진행을 해 주셔야 돼요. 연결 정도에 대한 요약은 똑같아요. 그래서 summary를 넣어 주시고 지금 이 부분만 컨트롤 C, 컨트롤 V 해주신 다음에 괄호를 하나 더 할게요.
그래서 run 해주시면 다음과 같이 이제 summary가 나오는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 연결 정도의 최소수는 1이고 최대수는 1045개인데 평균은 지금 43.69 정도, 이 정도 그냥 얼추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사용자별 연결 정도를 보도록 할게요. 보시면 지금과 같이 이렇게 그래프가 나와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는데 이 부분을 분포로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은 degree.distribution이라고 하고요. 이 부분에 s.df 방금 만든 이 부분을 넣도록 할게요. 그래서 plot을 그려주시면 다음과 같이 이렇게 나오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생긴 함수, 그러니까 그래프를 멱함수 그래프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꼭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run을 하면서 보도록 할게요. 노드별로 나왔고요. 그 다음에 tmax를 구했는데 여기가 false죠. true로 변해야죠. 왜냐하면 정규화해서 근접 중심화 중심성을 구하는 거니까. 그래서 이 값이 나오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근접 중심화는 이렇게 나왔고 그 다음에 betweenness로 넘어오면은 이렇게 나오고 그 다음에 tmax를 넣은 다음에 이 값도 마찬가지로 true로 줘야죠. 그래서 run 해주시면 다음과 같은 값이 나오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게 지금 페이스북 하나만 가지고 비교를 하기 때문에 만약에 다른 비교 대상이 있으면은 논문에서는 여기 중계 중심성은 이렇게 나왔고 이 부분에서 봤던 근접 중심성은 이렇게 나왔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다음은 밀도인데요. 그래프.density 함수를 이용을 하고요. sn.df 이 벡터를 이용합니다. 밀도는 당연히 아셔야 되는 함수입니다. 그 네트워크 밀도가 어떻게 총 연결 정도를 나타내는지 알 수 있는 지표거든요. 그래서 지금 0.01, 거의 희박한데 <laughs> 약 1% 정도 지금 연결이 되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아무래도 지금 사람이 4,000명이다 보니까 그렇게 나온 것 같아요.
그다음에 경로를 보도록 하죠. 경로는 지금 평균으로 보려고 하는데요. average path length를 넣고 그 다음에 s.df를 넣도록 할게요. 결과값은 네, 여기 나와 있긴 한데 3.7단계, 3.69니까 3.7단계 정도 건너면 연결이 되고 있다라는 부분을 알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4,000명의 그 연구자들, 그러니까 페이스북 사람들이 지금 3.7단계만 건너면 연결이 될 수 있다라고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id가 10보다 작은 id로 구성된 subset를 보려고 하는데요. 이 부분을 그대로 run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igraph 형태로 지금 graph.data frame을 넣어갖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방향성은 false로 두셔야 되고요. 그래서 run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최소 경로를 구해 보도록 할게요. 최소 경로는 shortest paths를 이용해서 진행을 하고요. sn10, 방금 저희가 10번 데이터 세트를 igraph로 만들었죠. 10점에 그래프를 넣고 run 해주세요. 그러면 다음과 같이 지금 이렇게 변환된 걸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 1, 지금 3번 사용자에서 1번 열까지는 지금 2단계로 연결이 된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Short path를 이번엔 get을 이용해서 한번 특정자를 지어보도록 할게요. path를 써주시고요. 그 다음에 sn10 graph라는 벡터를 넣어주시고 여기서 저희는 5번 사용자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5번 사용자가 지금 어느 경로가 최단 경로인지 지금 보여주고 있고요. 최단 경로에 대해서는 0번까지 갔었을 때, 3번까지 갔을 때, 1번, 2번, 4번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5번과 9번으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 부분을 그대로 드래그 해주시고, 아이고, 넣어주신 다음에 여기서 9 넣어볼게요. 그러면 5번과 9번 사용자 간에 지금 509 부분이 최단 경로로 나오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5번과 8번, 9번 각각의 사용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이 경우에는 get.all.shortest path를 이용합니다. 그래서 sn10.graph라는 벡터를 넣어주시고 여기에 5번부터 해갖고 볼 거죠. 5번에서 두 개의 사용자이기 때문에 C를 이용해서 묶어주도록 할게요. 그러면 8번과 9번 이렇게 묶어서 run 해주시면은 지금 0번을 이용해서 지금 최단 경로가 만들어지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한 학기 동안 제 수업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리고 오늘 빈칸 부분은 반드시 조금 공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수업 들으시느라고 수고하셨습니다.